톱스타뉴스 김지정기자, 2024 추석 연휴를 장식할 이찬원의 생애 첫 단독쇼 어금부호 선물 어금부호의 그 감동의 순간을 오늘 저녁 대공개한다. 17일 오늘 오후 7시 50분부터 125분 동안 KBS 2TV를 통해서 콘서트 형식으로 진행되는 어금부호 이찬원의 선물 어금부호는 이찬원의 생애 첫 지상파 방송사 단독쇼다. 이찬원은 KBS 추석 특집쇼 어금부호 주인공으로 낙점되었을 때 무명의 신인 그룹을 제일 먼저 초대했다. 프로그램을 제작한 권용택 PD는 이찬원이 어금부호 빅오션이 가요계에 잘 자리 잡았으면 좋겠다. 어금부호며 제작진에게 먼저 제안했다. 네 사람의 무대는 의미도 크고 관객들의 반응도 굉장히 좋았다고 말했다. 이찬원과 무대를 함께 꾸민 빅오션은 올해 4월 데뷔한 3인조 보이그룹으로 세계보건기구 WHO 테워드로스 아드하놈 거브러여수스 사무총장으로부터 장애에 대한 장벽과 사회적 편견을 넘어선 것에 경의를 표한다는 축하를 받기도 했다. 가수 이찬원은 국내 최초 청각장애인 아이돌 그룹 어금부호 빅오션, 어금부호가 한 무대에 서기 위해서 최근 몇 달간 수어 안무를 배웠다. 그는 지난달 8월 24일 실시된 사전 녹화 KBS의 추석 특집쇼 어금부호 이찬원의 선물 어금부호에서 3인조 보이그룹 빅오션의 네 번째 멤버가 되어 수어 안무를 하며 노래를 불렀다. 올 초 가요계에 데뷔한 빅오션을 눈여겨보고 마음에 담고 있었던 이찬원이 자신만의 방식으로 이들을 응원한 것이다. 또한 이찬원은 세대를 초월한 무대로 남다른 감동을 선사할 선배 가수 정미조와 어금부호 계여울 어금부호로 합동 무대를 꾸미고 전설의 밴드 송골매의 구창모와도 듀엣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다. 이와 함께 그는 베토벤의 어금부호 월광소나타 어금부호 클래식 피아노 연주와 에너지 넘치는 드럼 연주, 역동적인 댄스 등으로 재능을 발휘하며 다양하고 폭넓은 역량을 펼칠 예정이다. 뭘 상상해도 상상 그 이상을 보여줄 어금부호 KBS 프리미어 이찬원의 선물은 9월 17일 오늘 저녁 7시 50분 KBS 2TV를 통해 방송된다. 김지정 기자 리포터의 topstarnews.co.kr 이 기자의 다른 기사 보기 LT 저작권자 저작권 기호 톱스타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GT 2024년 9월 17일 16, 21 송고 NBSP NBSP 슴스프 리포터의 topstarnews.co.kr.